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정국에서 제일 많은 분들이 분노하는 게 이 사법부, 어, 그리고 나아가 헌재, 그리고 또 그 중에서도 문형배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 가지고 제일 분노하실 것 같은데요. 아, 제가 이제 그 몇 번이나 강조를 드렸습니다만 이렇게 뭐 사법부나 헌재에 대해 가지고 분노하는 것이 그냥 단순히 정치적인 목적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 아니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문형배가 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냥 정치적으로 무조건 그냥 문형배를 까고 문형배가 뭐 문제가 있고 막 사생활을 막 들추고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객관적으로 봤었을 때 분명히 문형배가 문제가 있어요. 그럼 어떤 분들은 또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죠. 야, 객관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게 네가 어떻게 아냐? 어, 그거를 이제 뭐 너는 뭐 정치 뭐 그런 얘기 하는 애니까 정치적으로 이렇게 보고 얘기하는 것이지 뭐 어떻게 그게 객관적이고 중립적일 수 있냐? 이렇게 이제 반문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부장판사님들이 지금 법원 네트워크 안에다가 게시판에다가 글을 쓰는 거 그런 것도 있을 때마다 소개를 시켜드리고, 왜냐하면 판사님들이 보기에도 분명히 문형배나 지금 헌재의 모습이 문제가 있으니까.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직 검사장, 그냥 뭐 검사도 아니고요, 검사장입니다. 검사장이 내부망 이 프로세스에다가 이 프로스에다가 아예 그냥 이제 헌재 이런 어떤 그 절차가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하는 글을 또 올렸다라고 하더라고요. 현직 검사장 입장에서 법원을 상대로 글을 쓴다. 이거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렇죠? 이거는 마치 현직 부장판사가 헌재에 대해 가지고 사법부에 대해 가지고 문제 제기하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일입니다. 자, 우리가 한번 봐야 되겠죠. 도대체 어떤 검사장님께서 지금 뭐 은퇴를 한 것도 아니고 변호사로 활동하는 것도 아니고 현직 검사장이 헌재에 대해 가지고 문제를 지적한 것인지 하나둘씩 우리가 좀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주인공이 누구냐? 사진 한 가지 보여주시면 바로 이분인데요. 이영림이라고 하는 사법연수원 삼십 기의 춘천지검장직을 맡고 계시는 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분이 이제 그 십이일 날 검찰 내부망, 검찰에서만 이제 쓰는 이 프로스에다가 어떤 이제 글을 남겼는지를 보니까 제목부터가 범상치가 않습니다. 일제치하 일본인 재판관보다 못한 헌재를 보며, 이런 지금 제목이에요. 일제치하의 일본인 재판관보다도 못하다. 일본인 재판관이 일제치하에 뭐였겠습니까? 조선인들에 대해 가지고 조선 어떤 그 뭐 시민들에 대해 가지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식의 편향된 판결을 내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당시에 재판관보다도 못하다라는 걸 누가, 현재 지금의 헌재가 굉장히 자극적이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비판적인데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얘기를 갖다가 하시는지를 보니까요. 절차에 대한 존중이나 심적 여유가 없는 헌재 재판관의 태도는 일제치하 일본인 재판관보다 못하다. 지금 그러니까 헌재 모습이 어떻다라는 겁니까? 절차에 대한 존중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뭐다? 심적인 여유조차 없다.
이게 좀 우리가 납득이 잘 안 되는 부분입니다. 일제치하에 무슨 뭐 일본인 재판관이라고 한다면 심적 여유가 없겠죠. 하루라도 빨리 이 조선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빨리 이제 그 만들어야 되고 조선인들을 갖다 처벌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뭐 빨리빨리 해야 된다라는 여유가 없을 텐데 왜 도대체 지금의 헌재 같은 경우는 여유가 없냐? 이 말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뭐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이유를 들고 있는지를 보니까 헌법재판관에서 지난번 문양보 재판관이 육 차 변론 당시 증인, 증인신문이 끝나고 난 뒤에 윤석열 대통령 측이 삼 분 정도 발언할 기회를 달라라고 요청을 했었는데 아닙니다. 돌아가십시오라고 하면서 묵살했다라는 거죠. 피청구인인 대통령의 삼 분 설명 기회마저 차단하고 대통령이 직접 증인을 신문한 것조차도 부인, 아, 불허한 것이다. 이거는 이제 누가 보든지 간에 사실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문제는 지금 뭐 이재명 같은 잡범에 대한 재판도 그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이재명이야 재판관인 내가 좀 할 말이 있습니다. 아니면 재판관이 제가 직접 좀 증인에 대해 가지고 신문하겠습니다. 라는 거에 대해 가지고 안 됩니다. 돌아가십시오. 이렇게 일축하는 모습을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까? 반대로 그런데 이거는 그냥 그런 잡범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대통령의 탄핵이잖아요. 헌법재판소 아닙니까? 그러면 어떤 경우보다 공정해야 되고 어떤 경우보다도 심사숙고하면서 진행이 돼야 되는 그런 사안인데 그 사안에 대해 가지고 피청구인이 대통령이 직접 내가 좀 발언하겠습니다. 삼 분만 시간을 주십시오라고 하는데 그 삼 분조차도 기회를 안 준다라고 한다면 이거를 헌재가 우리가 정상적이라고 할 수 있나요? 더 문제가 되는 것이 지금 이제 이 지검장도 지적하는 게 뭐냐면 그때 당시 정청래 정청래 같은 경우는 소추위원장으로 법사위원장 자격으로 거기 이제 무슨 꼬다 꼬다 놓은 무슨 뭐 보리자루 같이 앉아 있는데 정청래 측이 발언할 기회를 달라라고 요구한 거에 대해서는 그거는 또 받아줬다라는 거예요. 정청래는 받아주고 윤석열 대통령 측의 삼 분, 청구인 측의 얘기, 이건 정청래냐 윤석열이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청구인 측의 요구 같은 경우는 들어주고 피청구인의 얘기 같은 경우는 들어주지 않는 거, 이거에 대해 가지고 누가 형평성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냐고요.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왜 도대체 그러면은 일제 치하의 일본인 재판관보다 못하다라고 지금 지적을 하는 것이냐. 저는 이 내용은 처음 알았는데요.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갖다가 이제 그렇게 했다라 그래가지고 검거돼서 재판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때 당시에 재판부가, 그러니까 이제 일본 재판부죠, 그렇죠? 일본인 재판관이 안중근 의사 측에게 최후 진술 기회를 줬대요. 그럼 뭐 최후 진술 뭐 줬나 보다, 형식적으로 줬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당시에 일본인 재판관이 안중근 의사한테 몇 분 정도의 발언 기회를 줬는지 아십니까? 저도 처음 알았는데 무려 한 시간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을 줬다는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뭐 이토 히로부미를 갖다가 그런 식으로 했다라는 것 때문에 당신이 그런 어떤 어? 뭐 피고인의 자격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하고 싶은 얘기, 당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말, 그거에 대한 자유까지 억압하지는 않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무려 재판부가 안중근 의사 스스로가 내가 할 말 다 했다라고 생각할 때까지 절대 그거를 안 끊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한 시간 반 가까이나 최후 진술을 했다라는 거예요. 일본인 재판관조차도 일제 치하 당시에도 안중근 의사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한 시간 반이나 경청했던 모습인데 지금이 일제 치하입니까? 재판관이 일본인입니까? 그런데 지금의 문형배 재판관 같은 경우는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대통령, 누구 뭐 지금 뭐 그렇게 막 총으로 막 하고 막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대통령이 삼 분 정도 발언할 기회를 달라라는 것조차도 이거를 어, 거부한다라고 한다면은 완벽하게 지금 이제 이 지검장이 얘기하는 것처럼 일제 치하의 일본인 재판관보다 못한 거 아닙니까? 이 지검장이 추가로 지적하는 게 뭐냐? 대한민국이 절차법 분야에서는 우주 최강 아닙니까? 뭐 절차를 갖다가 막 꼼꼼하게 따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거에 대해 가지고 이제 약간 비꼬듯이 이 지검장이 지금 지적하는 게 간첩질을 한다라고 할지라도 모든 주장 다 들어주고, 어, 지난번에 뭐 청원 간첩단 사건 뭐 그런 것 때 그때 당시에 같은 경우도 최대한 무슨 뭐 보장권이 있어야 된다, 뭐 보호권이 있어야 된다 난리가 났었죠. 그렇죠? 방어권을 막 보장해야 된다라고. 그런데 왜 도대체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최소한의 방어권조차도 없냐 이겁니다. 이번에 인권위가 의결한 게 뭐였습니까? 수정해가지고 의결했던 게 뭐였습니까? 대통령에 대한 보호권, 방어권을 갖다가 최대한 우리가 지켜야 된다. 이게 계엄을 옹호한다라는 뜻이 결코 아니라 대통령은 대통령이기 전에 한 명의 국민이기 때문에 방어권이 당연히 보장이 돼야 된다. 그거를 의결했는데 그거 가지고 난리를 치지 않았습니까? 고민정이나 신장식이나 천하람이나 그 뚱뚱한 인간들 같은 애 나와가지고만 난리를 쳤잖아요. 자기 이제 그 건강관리나 똑바로 할 것이지, 자기 당 관리나 똑바로 할 것이지. 걔네들이 그때 했던 얘기가 뭐였어요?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왜 도대체 방어권을 보장시켜줘야 되냐? 이런 미친 헛소리를 막 떠들어대지 않았습니까? 정작 그런데 그런 인간들이 간첩질을 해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는 인간들에 대해서 똑같이 그렇게 난리를 쳤나요? 이러니까 도저히 이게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간첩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글자 그대로 국헌문란 아닙니까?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방어권이 보장이 돼야 된다라고 난리를 치는데 거꾸로 지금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야, 뭔 바, 방어권이 어딨어? 윤석열한테 방어권이 어딨어? 인권위에서 감히 어떻게 방어권을 갖다가 저렇게 운운해? 인권위 해체시켜버려. 탄핵 대상이 될 수 있어. 이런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이게 정상입니까? 이재명도 마찬가지였죠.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당시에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이유가 뭐였습니까? 방어권 보장. 이재명 같은 경우는 야당 대표라고 하는 이유로 방어권 보장을 위해 가지고 구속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이재명뿐만이 아니었죠. 조국 또한 마찬가지 아닙니까? 일 심, 이 심, 삼 심 싹 다 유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일 심, 이 심일 때 구속시켰습니까? 구속 안 시키잖아요. 왜? 정치인이라고 하는 이유로 방어권이 보장이 되고 도주의 위험성이 없다고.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인 아닌가요? 대통령 아닙니까? 그런데 왜 똑같은 정치인, 아니 더 강력한, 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정치인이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도주의 우려가 있다라고 하면서 구속을 시켜버렸잖아요. 체포까지 시켜버리지 않았습니까? 이거를 도대체 우리가 누가 공정하다고 할 수가 있냐 이거죠.
이 지검장은 끝으로 이렇게 지적합니다. 지금 헌재는 적법 절차와 방어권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냐. 누군가의 이익을 위해 누군가를 희생양 삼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납득할 만한 답을 국민에게 내놓을 수 있어야 할 것이다. 가뜩이나 지금의 헌재는 일부 재판관들의 편향성 문제로 아, 자질이나 태도가 의심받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절차적 증거법적 문제를 헌재만의 방식과 해석으로 진행하고 있다. 일부 재판관들의 자질로 인해 가지고 향후 헌재 또한 마찬가지로 반헌법적 불법적 행위로 국민의 판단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스럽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치적인 발언이 아니고요. 이거는 무슨 뭐 사상에 입각한 발언이 아니라 중도 상식적인 입장에서 객관적인 상식의 입장에서 봤을 때 나올 수밖에 없는 얘기입니다. 참으로 진짜 지금의 헌재가 저 또한 마찬가지로 우려스럽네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